여기.
호구 안 돼, 호구 안 돼. 아, 나 그 전에 죽겠다.
안으로 들어가. 어.
아, 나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안에 겐지 있어서 죽었어. 어, 우와, 죽지 않았네? <laughs> 아, 이것 봐.
화난, 화난다기보단 약간 답답해.
오, 어. 아, 답답하지.
어.
불금에 맞게 우리.
이게
키보드도 안 되고 마우스도 별로고.
불금, 불금.
아무것도 안 돼.
숑.
도전이네.
어, 나 죽겠는데.
<laughs> 야, 아, 씨, 아, 아, 존나 열받아.
왜?
여기로.
<laughs> 언니 또 진짜 떨어졌어?
아니, 나를, 그러니까 내 앞에 바스가 지 혼자 떨어져서 죽은 거야.
어.
그래서 내가 비웃으려고 했는데, 로드호그가 나를 끌어당긴 거야. 그래서 내가 떨어졌어. 아.
아!
봤어, 너.
떨어졌.
죽어라, 이 나쁜 놈들아.
앞으로 가야 돼, 언니.
나 절로 가도 돼?
어, 그러다 떨어질지도 모르겠지만. 여기 메르시 있다.
야, 빨피, 빨피, 빨피. 아, 씨, 사라졌네. 하나라도 죽였다. 야, 너 빨리 죽어라, 빨리 죽어라, 빨리 죽어라. 아, 메르시.
오이라부터.
아이씨.
여기 호그 있다.
아, 호그, 아까 너, 나랑 그, 그, 그렇게 죽일 수 있어. 아씨!
어, 왜 그래?
저 호그 계열받네.
어, 언니, 소리, 소리 너무 크게 질렀는데?
아,
아유.
아, 진짜. 아, 열받네, 진짜.
이거, 호그, 에, 메르시, 메르시.
내가 이번 판 끝나고 내 음량을 줄여줄게. 너 뭐야? 아, 아, 저 언제부터 피하고 왔어.
겐지, 겐지. 언니, 앞으로 그냥 호그 때려.
아, 너 진짜 잘됐다, 이놈아. 씨. 아, 그래, 너
호그 때려!
어, 들어간다.
호그 어디? 아, 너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아, 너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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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호그 때려! 호그!
주먹질이라도 해야겠다, 씨.
어, 뭐야?
아, 아싸, 죽었다, 씨.
왜 안 죽어?
너 죽었다.
아유.
아, 힘들었다, 씨.
아유. 근데 이거 그냥 거점에 있기만 해. 루시우랑 같이, 루시우랑 같이. 아, 이거 안 되겠다.
아이고, 까비, 소주, 피 일 했는데.
하지 말자.
한번
아, 저 로그호드 개충격적인데, 진짜. 아, 아 계열받아, 진짜.
<laughs>
아, 어이가 없네.
호그랑 붙- 같이 붙어봤자 필요가 없어. 시그마는. 안 붙어도 돼. 호그, 붙으면 호그가 더 세.
아, 또 나,
아이고.
낚시를 진짜 몇 번 당하는 거야.
예, 써버렸군요.
벽에 부닥쳤어.
아, 나 로고, 아, 쫄았어. <laughs> 어디서 한다.
오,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
아, 진짜 다양하게 죽이네. 와, 씨.
앞으로, 앞으로, 제발 앞으로 와.
나 피 없어. 앞으로 가?
거점 가야 돼.
아, 아, 아. 땡.
오우, 씨, 무서워, 씨.
언니, 거점 가야 돼.
응, 가고 있어.
어, 호그 저기 있거든?
어디, 어디? 아, 저기, 호구 안 돼, 호구 안 돼.
거기.
아, 나 그 전에 죽겠다.
안으로 들어가. 어.
아, 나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안에 겐지 있어서 죽었어. 어, 우와, 죽지 않았네?
아이, 아파.
되겠네.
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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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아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오우, 씨.
거점 밟아, 거점 밟아! 뒤에 언니, 그거, 겐지만 잡으면 돼, 겐지.
오, 오. 어디? 겐지 어딨어?
아, 얘 쏘죠, 쏘죠. 어, 죽었어, 죽었어.
어.
죽었어, 죽었어.
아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오는 거 잡아, 여기.
어!
메르시.
아, 진짜 힘든 싸움이었다. 와. 아, 진짜 나 로고드 때문에 미쳐버린 줄 알았네, 씨.
<laughs> 근데 이제 호그가, 호, 호그가 힘쓸 곳 없어. 낙사가 이제 없기 때문에.
아, 나 로고호드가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 처음 봤어.
안 떨어져. 원래 호그 그렇게, 저기가 그렇게 해야 돼.
되게 잘한다. 내가,
원래 호그 저렇게 떨어뜨려야 돼.
내가 허전만 만난 거네, 여태까지.
아, 왜
와.
그냥 이제 앞으로 그냥 호그 존나 때리면 돼. 언니야 이겨.
음. 헤.
호그를 안 하지 않을까?
<laughs>
안 할 것 같은데.
그럼 이제.